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24년 3월 19일 간추린 부동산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와 일본, 영국 등 주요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빅 이벤트가 잇따라 열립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는 가운데 올해 세 차례에 걸쳐 총 0.75%포인트 금리를 인하한다는 기존 전망을 유지할지가 관건입니다. 시장은 경제금리 전망과 제롬 파월 의장의 메시지를 통해 미국의 금리 인하 시기와 인하폭을 예측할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 연방제도 외에도 일본은행과 영란은행이 통화정책을 결정할 예정이며 일본은행은 18일에서 19일 금융정책결정회의를 열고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해제하고 17년 만에 금리 인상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란은행도 오는 21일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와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법원에 접수된 전국 신규 경매 신청 건수가 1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월별 기준으로 10년 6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대출이자를 견디지 못한 집주인들이 매물을 경매에 내놓게 되면서 급격히 늘어났고 유찰은 반복돼 경매 물건이 쌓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의 후폭풍이 경매 시장에서 본격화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13일 법원 경매정보 통계 자료에 따르면 올해 1월 신규 경매 신청 건수는 1만 619건으로 2013년 7월 1만 1266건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같은 1월 기준으로는 전년 동월 6,786건에 비해 56% 증가했고 2013년 1월 1만 1,615건 이후 11년 만에 최대입니다. 매물건이 증가하는 것은 2022년부터 이어진 고금리 기조와 경기 침체 여파, 매매거래 침체 등으로 채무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차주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방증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역전세난 여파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이 보증금 회수를 위해 강제 경매를 신청한 경우도 크게 늘었습니다. 업계는 경매 물건이 당분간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 올해 상반기까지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은 데다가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우려가 상존하고 있고 무엇보다 2020과 2021년 집값 상승기 무리한 대출로 주택을 매수한 영끌족이 이자와 대출금을 제때 상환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서울시가 다가구 다세대 등 노후 저층 주택을 개별적으로 정비할 수 있도록 휴먼타운 2.0 사업을 시행합니다. 휴먼타운 2.0 사업은 고도지구 경관지구 일종주거 등 각종 규제로 정비가 어려웠던 다가구 다세대 연립주택 등 비아파트 정비를 위해 개별 건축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2010년 처음 도입했던 휴먼타운 사업을 현재 주거 실정에 맞춰 재추진하는 것입니다. 시범사업지로 종로구 신영동, 구로구 구로동 85-29번지 일대와 중랑구 망우동 422번-1번 지입니다. 시는 향후 주거환경개선 사업구역이나 도시재생활성화지역 등에서 휴먼타운 2.0 대상지를 늘려갈 계획입니다.
한때 제주살이 열풍으로 연간 1만 명 이상 인구가 늘면서 활기가 넘치던 제주 부동산 시장이 침체의 늪에 빠졌습니다. 해외여행이 본격적으로 재개돼 관광 및 세컨드하우스 수요가 급감했고 고금리와 경기 침체로 외지인 투자도 줄었기 때문입니다. 읍면 지역에서 높은 분양가를 책정한 주택들은 외지인 투자가 급감하자 줄줄이 미분양 사태를 맞고 있습니다. 제주는 한때 중국인 관광객 유입과 유명 연예인의 제주 살기 유행으로 내국인까지 몰리며 부동산 시장에 훈풍이 불었습니다. 2014년 순유입 인구가 연간 1만 명을 돌파했고 2016년에는 1만 5천 명 가깝게 늘었습니다. 그러나 2017년부터 사드 여파로 중국인 투자 수요와 관광객이 줄면서 인구 유입이 줄기 시작했고 지난해에는 2009년 이후 14년 만에 처음으로 인구 순유출 마이너스 1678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기 광명시는 철산하안 택지개발지구 지구단위 계획을 최종적으로 확정해 18일 고시했습니다. 대상지는 1990년대 준공돼 노후한 철산하안 택지구 내 철산주공 12단지, 주공 13단지, 하안주공 1단지에서 13단지까지로 단지와 인접한 기존 상가 등 부대복리 시설입니다. 광명시는 대상지를 재건축 사업 시 노후된 공동주택과 부대복리 시설을 통합해 도로, 공원 등 기반시설을 함께 정비할 수 있도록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였습니다. 특별계획구역에서는 향후 재건축 정비계획 수립 시 현행 2종인 일반 주거지역을 3종으로 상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기준 용적률은 220%, 지구단위 계획에서 정한 사항 이행 시 부여되는 허용 용적률은 250%, 공공시설물 제공 시 부여되는 상한 용적률은 280%입니다. 기부채납 의무 공공기여량은 10%에서 8%로 낮추었고 건축물의 최고 높이는 130m로 계획했으나 경관 특화를 위해 필요한 경우 도시계획 관련 위원회 심의를 통해 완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시 관계자는 용적률 상향 및 공공기여량 축소 등 사업성 향상을 원하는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용하면서도 토지 이용 체계, 교통동 성공원 녹지 체계, 공공시설 계획 등 공간 구조를 개편해 토지 이용을 합리적으로 계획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